나는 가야만 했어.
나는 가야만 했어.
음.
I had I had to go. I had I had to go.
I had to go.
I had to go.
오케이. 어, 우리 아빠는 일을 가야만 했어. How sad.
Oh,
일 가야만 했어. My daddy.
my daddy had to go to work.
Very good to work.
어, what?
오, good job.
Yeah.
어, 엄마. 나는 집에서 밥해야만 했어.
아, 진짜 그런 거 하지 말자.
아, 진짜. 밥해야 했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봐 해야만 해.
어, 어.
나도 일을 해야 하듯이.
I I had to go.
Go.
I I I I had to had to cook.
Very good.
응?
Had to cook. 자, 우리 애들 위해서 요리해만 어.
응, I had for for my children, for my family.
Cook for my children. Okay. For my family. Very good.
매슈.
자, 그래서 had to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주어가 뭐 1인칭이건 2인칭이건 3인칭이건 had to는 똑같지.
네.
그치? 자, 그 다음에 따라오는 동사들이 있잖아. Had to go, had to sleep, had to eat. 자, 그런 것들은 다
네.
동사의 원형일까 아니면 오케이.
원형. 오케이.
현재형으로 쓰는 거지, 그치?
현재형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제 퀴즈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clears throat> 우리는 공부를 해야만 했어.
We we had to study.
음흠. Study. Come on. 우리는 영어 공부를 해야만 했어.
We had to study English.
너무 주워먹기잖아.
아빠는 우리는 화학 공부를 해야만 했어.
We had to study chemistry.
Very good.
뭐라는 거야?
Excellent. Chemistry.
Chemistry.
Yeah, chemistry.
Chemistry.
음, chemistry는 뭘까?
화학.
화학. 그러면 화학자는 뭘까?
Chemistry. Chemistry.
Chemistry?
오, good try. Good try. 근데 아빠, 화학자를 뭐라 그래?
Chemistry.
화학자.
Chemist.
Doctor.
Doctor. 오케이. PhD, PhD.
어, PhD.
Chemist.
Chemist.
아, chemistry.
이럴 경우는 chemist.
아,
이제 ST가 붙어. 오케이. 음, 우리 친구들은 집에 가야만 했어. 우리 나의 친구들.
My friend. My friend Had to go home.
Okay, very good. 음. 자, 그러면 이제 동사의 과거형들을 좀 짚어보자. 여태까지 어, 했던 것들은 동사의 현재형이었잖아.
동사의 과거형. 네.
근데 과거형 하기 전에 자, 동사의 동사를 생각할 때는 진짜 음, 생각할 게 너무 많아. 삼촌 삼촌이 생각하기에는 좀 많아.
그렇죠.
복잡하네.
어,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어, 여름은 덥다. 여름은 덥다.
Summer, summer is hot.
Summer is hot. 그치? 여름은 덥다. 겨울에는 눈이 내린다.
겨울, win, winter, winter?
음,
It's
음. 겨울에는 눈이 내린다. 여름엔 눈 안 내리지?
네.
오케이. Anybody? 겨울에는 눈이 내린다.
눈 내린다?
겨울이 winter 아니에요.
네.
자, 이거, 이거 현재형이야? 뭐, 현재 진행형이야? 미래형이야? 뭐야?
현재형.
It snow in winter? 이렇게 해야 되나?
It snows in winter.
Snows in
그치? It snows.
winter.
Snows.
Snow.
Snow, snow 눈이 내리는 거야.
Snow.
Snows. 그치? 현재형이야. 자, 한 가지 더 해볼게. 음, 얼음은 차갑다.
얼음? 얼음이 뭐예요?
얼음.
I.
Ice, ice, ice is cool, cold.
Cold. Very good. 자, 얼음은 차갑다.
음?
자, 조금만 더 해보자.
카메라가 흔들린다.
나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난다.
I
음,
wake up. I 매일 아침에 I I wake up 7시 seven
음. I wake up. 음. At 7, 그치?
at seven
시간 앞에. 음. 매일 아침.
seven 아 seven o'clock 어, 어, o'clock
O'clock.
음.
매일 아침.
매일 아침 all morning
음. All morning.
아,
Very good.
모든 아침.
음, very good. 좋아. 아주 좋아. All morning 맞아. 근데 how about every morning?
every morning
그렇지. Every day, every morning. 그치? Every morning. Okay. I wake up at 7 every morning. 그치? 자, 이런 이유를 들어, 들어준 이유가 있어. 자, 현재, 자, 동사들이 다 현재형으로 써있지, 지금.
네.
그치? 현재형일 때는, 어, 이게 법칙이 약간 있긴 한데, 어, 이거를 뭐, 사실 뭐 안 외워도 돼. 근데 이런 거 있다고 생각을 해. 알면 좋아. 예를 들어서 매일 반복되는 것들. 이렇게. 매일 반복되는 것들 아니면, 어, 불변의 법칙들. 항상 변하지 않는 것들.
음.
그런 것들일 때 현재형, 동사의 현재형을 써.
오케이? 근데 어, 우리 책을 옛날에 공부할 때 뭐 철수는 밥을 먹는다 뭐 그렇게 공부한 적이 있어.
네.
근데 그게 말이 돼? 철수는 밥을 먹는다?
없죠.
그런 표현이 있나?
엄마는 가능한 것 같아.
나는 잔다.
그러게 무조건 자는 건데.
뭐 그런 말이 있나? 그치? 이상하게 우리는 배울 적에 그런 책에서 그런 표현들을 많이 배웠어. 삼촌도 그거 기억해. 근데 그거는 표현이 좀 이상한 말이야.
그렇네.
그치?
내가 자는 건 당연한 건데 왜 굳이 그걸 입 밖으로
어, 나는 잔다. 무슨 말이야? 내가 지금 자고 있는 건지, 자, 잘 건지, 자고, 모르겠잖아. 그래서,
우리말은 이제 시제를 정확하게 구분을 안 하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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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너무 익숙한 표현인데, 그게, 어, 진짜 그 말을 쓰는
그치?
영어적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 거죠.
사람한테는 굉장히 어색한 표현이야.
영, 어, 영, 어, 말을 할 적에 이런 표현들은 약간 이상한 말인 것 같아.
음, 음, 음,
영어적으로 봤을 때 자고 있는 건지, 어,
그치? 자고 있는 건지.
음.
어,
영원히 잘 건지,
자는
아니면
한순간도 빼놓지 않고 계속 잘 건지.
어, 얘는 항상 자고, 자고 있는 건지.
어,
나는 잔다. 이런, 이런, 이런 말을 할 수 있어. 나는 잔다. 어두우면 나는 항상 잠을 잔다.
음.
비가 내리면 나는 항상 낮잠을 잔다.
그렇죠. 할 수는 있- 그렇게 할 수 있죠.
그치. 그런, 항상 내가 그거 하는 거면은.
근데 그냥 자
그지? 그러면 난 생각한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너무 철학적으로 들어가는데, 아, 너무 어려워. 자, 그러면, 자,
아니지. 존재하기 때문에 <laughs> 생각하는 거지.
그럼 현우는 불을 언제 켜?
아침에.
그리고 무서울 때 아무 때나.
불, 불. 항상 그럴 때가 있잖아.
그렇죠.
항상 그거잖아. 그 때가 되면 내가 뭘 하는 거. 그땐 항상 나는 뭐, 무엇, 무엇을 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지.
음흠.
그럴 때 그 동사, 뭐 내가 하는 거니까 그 동사의 무슨 형?
현재요.
음, 현재형을 쓰는 게 정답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이 말을 왜 하려고 그랬는지 나 까먹었어.
현재형.
어, 현재형. 아, 현재형 하기 전에, 과거형 하기 전에 현재형을 설명하니까.
음,
아, 그래서 나는 공부를 한다. 그 말이 안 되지.
I study.
I study. 그런 말은 없어.
음,
그지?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배웠어.
참 신기하네.
음.
어, 진짜 신기하다.
나는 공부를 했다.
I
그건 말이 되나? 난 공부했어.
네. 말이 되지.
말이 돼?
나 한때 공부 좀 했어.
아, 아, 그런 말. 어, 그런 말. 나 좀 옛날에 공부 좀 했어. 했었어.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 근데 뭔가 와야 돼.
왜요?
어제, 어제
어,
아, 정확한 어떤
했다든가, 어제 밤에
어,
시점.
했다든가,
어, 그치. 왜 했다던가, 언제 했다던가, 뭔가 와야지.
음,
시험 전날 했다든가.
그치. 오케이?
아, 그렇네. 한국은, 한국어는 그냥 그렇게 말해도,
어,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어, 예를 들어 공부하다, 숙제하다,
그렇지.
그치.
일하다, 잠자다.
먹다.
그런 말을 어떻게 표현할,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음.
오케이? 그냥 그냥 동사 뭐 공부하다 그러면 스터디 그러면은 그냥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렇게 기본형으로 쓰는 동사가 우리 한국말로도 동사의 기본형이라는 게 있거든.
음,
그러니까는 먹는다의 기본형은 먹다지.
음, 음, 음.
그러면은 우리 느낌에는 뭐냐면 나는 먹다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나는 먹다.
어. 공부도 공부한다도 우리는 그게 현재 진행의 의미가 있는데 공부하다라는 기본형으로는 안 쓰잖아. 나는 공부하다.
아, 그렇네.
그게 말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하고 똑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네.
어, 그치, 그치, 그치.
뉘앙스가. 어,
어,
그러네.
어.
어, 그거로만
근데 아마 외국에서는 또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은 그 원형 그대로 먼저 배울 거란 말이야.
원형, 원형을 그대로 쓰지 않아.
그지 공부하다, 먹다, 뛰다 이런 식으로 배우니까
음,
음,
그게 본인들은 또 어색한지 모르고 그걸 쓸 수가 있는 거지. 우리가 그
나는 뛰다. 아, 그렇구나.
나는 뛰다, 뛴다, 뛰다.
이해해야 되지 하면. 응, 응,
나는 뛴 반대. 나는 뛰다. 아, 그렇네. 약간 그 뉘앙스 그런 게 비슷하네.
응,
어쨌든 좀 이상한 것들이 좀 많아. 어, 선생님도
음.
영어랑 한국어랑 다를 수밖에 없, 그, 다르니까 그렇겠죠.
그냥 그런 거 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자.